경남에서 유일하게 특수작물인 초피를 수출해 청년 농업인의 가능성을 알려준 주식회사 우정.
세계적으로 많은 향신료가 있긴 하지만 초피는 우리 토종 향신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초피의 부가가치를 좀 올려서 어, 밀양에서 대표적인 작물이 초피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피 또는 산초라고 불리는 초피의 국내 판매는 물론 해외 수출을 목표로 이천이십일 년 처음 설립된 주식회사 우정은 전국에 흩어져 있던 초피 생산 농가를 밀양시의 초피나무 재배단지로 조성했습니다. 생산은 물론 유통망까지 형성하여 안정적인 소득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십 년간 초피 수출 사업을 했던 어머니의 대를 이어 초피 재배와 가공 노하우를 전수받아 이천이십일 년 일본으로 수출하는 데 성공하였고, 올 한 해 동안 초피 새순과 꽃, 열매를 수출하며 오십만 불 달성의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경상남도 농식품 수출 전문업체로 지정되어 한국 농산물의 수출 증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초피의 습성과 생육 환경을 고려해 다양한 시범 재배를 진행 중이며 향후 초피 가격 안정화와 물량 안정량을 확보해 일본 수출뿐만 아니라 중국 수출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일본 수출에 국한되어 있지만 중국의 마라탕, 훠궈에 들어가는 필수 향신료라서 중국 시장도 노려볼 수 있어 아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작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피 수출과 함께 신소득 작물 육성으로 예비 청년 농업인들의 농업 정착을 돕고 다양한 초피 가공식품 생산으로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에도 이바지 중인 주식회사 우정.
우정이 지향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향후 오 년 안에 원물 육십 톤 이상을 생산하여 일본 수출 및 중국 수출로 확대하여 수출 백만 불 달성하는 것입니다. 초피라는 산업을 키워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인구 유입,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를 일으키는 회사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청년농부의 힘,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전 세계에 초피를 알리자! 화이팅!